나에게 자원봉사란 나눔의 네트워크다. 나의 작은 움직임으로 내 가족과 이웃 모두가 나눔의 기쁨과 행복을 함께 느끼고 실천해 나가기 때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봉사활동이란 이 핫팩 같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면 할수록 몸과 마음이 따뜻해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봉사활동이란 촛불이다. 저는 봉사활동을 촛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사회 곳곳에 정부나 기관들의 손이 닿지 못하는 세세한 부분까지 밝혀줄 수 있는 아주 약하지만 동시에 아주 소중한 불빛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참여로 그 촛불을 더 밝혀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는 봉사활동은 소풍입니다. 소풍 가기 전날 많이 두근거리고 설레잖아요. 그런 것처럼 청소년들이 봉사활동을 가기 전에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두근거림이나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소풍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봉사활동을 연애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봉사활동의 기본은 사랑이지요. 남을 사랑으로 대하는 깊이만큼 자기 자신이 가치 있고 자, 사랑스럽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연애할 때 느끼는 행복감의 근원이 아닐까요?
저는 봉사활동이 스스로 주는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타인을 위해 봉사하면서 실제로는 자신이 제일 큰 기쁨을 얻게 됩니다. 그 기쁨은 자신이 타인과 사회를 위해서 좋은 일을 했다는 성취감과 만족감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자원봉사는 숲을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숲이 어, 우리 그 숨을 쉬는 공기도 만들고 또 이 자연을 건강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처럼 어, 한 명 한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나무가 되어서 건강한 사회를 만들고 건강한 숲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봉사활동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봉사활동을 친구들과 함께 참여하면서 좋은 추억을 쌓기도 하고요. 그리고 주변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도움을 받고 도움을 드리면서 행복을 쌓는다 생각합니다.
저희에게 자원봉사란 물레방아와 같은 존재입니다. 물을 공급하면 계속 계속 돌아가는 물레방아처럼 다양한 경험과 봉사활동을 하면서 꿈과 희망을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원봉사 화이팅!
봉사는 스스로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진짜 봉사죠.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무슨 대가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래서 청소년 여러분들이 정말 스스로 원해서 하는 그 봉사활동 속에 그런 활력과 뿌듯함, 또 그런 여러 가지 신체 치유력까지 얻는 그런 값진 체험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원봉사는 나 자신이 행복해진다는 것을 뜻합니다. 봉사를 받는 사람은 물론이고요. 봉사를 하는 사람이 보람을 느끼고 자기가 성장하는 것을 느끼고 행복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도 친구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봉사 많이 하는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다양한 청소년 봉사활동을 통해 여러분의 삶과 세상을 더 따뜻하고 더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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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유스 점 지오 점 케이알 이 청소년 두볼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국가가 운영하는 청소년 특화 청소년 봉사활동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학생생활부 기록 나이스로도 봉사활동 실정이 전송되어서 많은 청소년들이 쉽고 편하게 봉사를 참여하여 신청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봉사활동 검색부터 실시간 신청까지 한 번에 해결되는 이 청소년 두볼. 참여한 봉사활동 기록이 관리되어 필요할 때마다 활용할 수 있는 이 청소년 두볼을 꼭 기억해주세요.
내 생활의 즐거움과 의미를 찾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봉사활동에 청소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